괜찮은데 니 터치가 잘 잡았는데 니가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그렇다. 몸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서.
잘.
그거 못
응? 너 발 무릎 아프다. 무릎 너무 아프다.
아, 괜찮아, 괜찮아. 시기 나이스.
니가 반칙이야 말해야 된다. 나 지금 잘 못 본다. 아니 이제 못 본다. 이제 못 본다. 아, 김수현 키퍼 장갑단 손 안 써있단 말이지. 아, 정말 요즘 무슨 뭐 허리 아파서 하나 왜 요즘 슬럼프가 심하노?
승환이 뛸 수 있는 거 맞나?
이거 가운데서 하네. 확실히 오른사이드 키를 잘하네. 아, 진짜 날개 날아가.
날라가.
우리가 어시 못하다 그렇지. 뭐 강호나 이래도 만나서 좀 땅땅 차주면. 야, 니 오케이 좀 더 차지. 응? 응. 응. 그래 그냥 아마추어라 아마추어. 어, 김수영.
어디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자연스럽게 하세요. 야, 니가 이렇게 말하면 무섭다. 무섭다. 나 무섭다. 나 논쟁, 이 언쟁 휘말리기 싫다. 수학이 운동 좀 많이 안 하나 보네. 좀 죽었네. 제가 한창 88년 존나 잘 뛰다 보네.
막 전마가 90.
실을 시간 존나 뛰네. 그래. 어, 그렇지. 수학이 참 좋은 게 그래도 양발을 다 쓰면서 전환을 하던데.
오, 시기!
동식이 오늘 찐막에서 오늘 진짜 진심을 다했잖아. 저 마지막에 팀블랙이던데.
아, 그래?
어, 파란 색깔.
분명 못 가서.
몰라. 팀블랙이 팀블랙. 아, 주호에는 진짜 수준 쓰네.
죽었어.
몰라. 속이 쓰려서 죽겠단다.
아, 아.
어제도 밤에 축구 간다 했다 다시 전화 왔더라. 형님 저는 못 가겠다고.
시원이 때리지. 와, 시기 알고 안 뛴 거지. 알고 안 뛴 거야. 알고 안 뛴 거야.
바로 거기서 해야 된다. 거기서 해야 된다. 어.
야, 내 키퍼.
아, 록, 바둑. 아, 바위.
Stone, stone. Rock stone. 아, rock stone.
다 간대, 소리. 아,
아.
이거 그냥 입에 매겨줬다. 아까도 커피 좋던데, 저기.
니 뭐 했는데?
야, 장부에 똑똑히 적어둬라, 일골. 아!
아, 니 오늘 뭐하노?
미, 그리고 뭐한대?
아니, 니 말이야.
네. 오늘 시우대로 저거 간다. 을숙도 간다, 을숙도.
을숙도?
어.
네.
아니, 그냥 저, 싱싱이도 좀 태우고, 저 정미 아는 언니가 이번에 쇼핑몰 열었는데, 시 옷 좀 입고 사진 좀 찍자고.
애기
응. 근데 자체 제작이 아니고, 그때 뭐 동대문 이런 데서 이제 주문 넣어가지고 자기도 받아서 주는 거 뭐 그런 거 형식이네. 요즘 자체 브랜드 아니면 빡세지, 이제 쇼핑몰 같은 거.
많이 나오고.
그래, 맞아. 말하면 써야지. 존나 많이 나오지.
4만 원 일하면 뭐 거의
시 좋댔다.
그래.
시 존나 뛴다.
이거 2만 5천 원 하면 되네.
그치. 아, 이게 여러 주지, 근데.
나이스 로게.
아, 역시 헬스보이!
나이스 rock stone.
불가능 없다! <laughs> 돌이랑 붙였다.
연산볼
아, 근데 경록이, 아니, 이런 유튜브 이야기하면 안 되지.
플레이하세요.
어?
이거 말하면 다 들어간다, 이거 목소리.
상관없다. 응.
경록이! 여자랑 하면 여자 죽을 것 같아.
알지.
아니, 근데 경록이 순간 전반 내가 봤을 때 약간, 눈 닫고 귀 닫고.
근데 은근히 헬스하는 사람이 있다, 고추 있다, 야, 힘 없는 사람 많다.
근데 경록이 내가 봤을 때 경록이는 눈,
형님, 니는 힘 좋나?
나는 힘 별로 그냥 다른 사람 모르니까 난 그냥 좋은 건 아닌 것 같다.
항상 알 수가 없지. <laughs> 우리는 항상 야동배우기 때문에.
어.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laughs>
내가 봤을 땐 경록이는 여자 많은 신경 안 쓸 것 같아. 아, 야!
근데 그냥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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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찬원이 정은 keeping 좋다. 정말 좋지. 아, 넘겼으면 바로 되는데.
발 높았어요.
저기서 아까 동건이가 툭 그냥 넘겨줬으면 바로 통짠데. 정식이 저런 여자인데 공 못 차고 잘도 두살 세 살
아, 저 엄살이죠.
저 내가 한 달 뒤에 나온다.
엄살이죠.
쓰리가 통장 루틴을 어떻게 잡히냐에 따라서 이제. 잘 봤다. 아, 지영이 좋대. 맞지? 확실히 지영이 좋아. 도망가.
야, 우리 스코어 별로 의미 없는 거야. 지금 뭐하는데?
머리 자르고 혜진이랑 하율이는 영화 보러 가는데 영화 보러 아니야.
니 어디? 니 혼자 데려가는.
같이 밥 먹고
<laughs> 뭐 다른 사람 좀 얘기해.
왜 삶이 재미없나?
야, 근데 야, 혜진이 살 빠지고 자기 인물 살던데 그때 보니까 야 고급 뛰더만.
좀
쪘다고 그게?
빼야 돼. 그때 찐 거다.
맞나? 야, 혜진이 인물 살던데 확실히 내가 봤을 땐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 내가 봤을 때는.
뭐 그거 하나 삭센다 하나 아니지?
하신다고 뭔데?
그게 뭔데?
그 이따 뭐 요즘에 그거 주사 맞아갖고 비만 치료제.
아니? 아니 어딘데?
그 요즘에 그거 맞는 사람들 부작용 존나 많다는데.
그래.
그거 한 달 한 얼마 하더라? 60 몇만 원인가?
그런 거는 무조건 부작용 있을 수밖에 없다. 살은 그냥 무조건 운동이나 식단으로 빼야지.
뭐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개는 췌장 쪽이 안 좋고 한 개는 뭐 간, 어,
췌장?
세상.
췌장은 조심해.
그러니까.
정시야 옆에!
와!
와! 와! 야, 이거 방금 좋았다.
까비 까비. 아 그래 위고비랑
위고비.
나 내가 맞고 싶다.
삭센다 두 개 있는데.
근데 위고비는 괜찮단다. 잘 먹어야 된다.
근데 부작용이 있다는데 그것도.
장세 위고비 맞았다.
장세.
진짜? 그 효과 있대?
아,
몇 킬로 빠진다는데.
어,
어? 비싼 거 아이가, 위고비?
지금 많이 싸진다.
아. 정답 왼쪽 바로!
날뛰어.
이거 말대로.
근데 윙은 이렇게 해줘야 돼.
맞다. 이런 게 힘 빠진 거야, 그게. 기다렸는데 반대에서 뺏기면 힘 빠져.
기다렸다가.
이게 무리를 안 하고 그냥 돌리고 돌려가면 안 뺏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윙은 이런 스타일이 폭발적으로 쓰잖아.
그렇지. 모았다가 팍.
모았다가 박스하는 잘 써야 돼.
이런 상황 쓰려면 니나 장호나 때리는 사람 있어야 돼, 가운데서.
이런 애는 박장호 씨. 출발! 이렇게 아, 맞네.
어디? 오. 그냥 저런 느낌 좋다, 윙. 스물스물.
근데 저기 키퍼가 너무 잘해, 용병이. 나이 많은데.
<laughs> 용병이다. 아, 용병이.
누가 누가?
키바시 용병이다.
아 진짜.
아, 3일날 투표로 가야 되는데.
아, 뽑을 사람이 없다.
지금은 이재명.
문서 보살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야, 그 국회의원 할머니 졸라 웃기대. 이재명 욕하면서 이재명을 응원합니다 이랬대.
뽑을 사람이 없다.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우리나라가 안 발전해. 보수도 김상욱 같은 보수가 있어야 돼.
누구?
김상욱.
이상호 누군데?
그 국힘 갔다가 그 사람 했다, 그, 뭐, 그거,
보수의 기능을 못하니까 민주당으로 갔다 이가.
아, 몰라.
계엄할 때.
정치나 디테일은 몰라. 요번에 좀 이제 관심 가지고 나 원래 정치 관심 없었어.
관심 없었는데 빨간 당 찍었다.
저번에
그게 문제인 거야.
니 파란 나라가.
나 문재인 안 찍었지.
나는 중도였는데
어.
나 중도네. 나 문재인
지금 계속 파란당으로 가게 돼.
아니 나 문재인 안 찍었다.
어.
이 가치관 차이가 되게 큰 거야.
사이드! 나 문재인 보고 나 토론하고 뭐 문재인에서 문재인 안 찍었다.
나.
플레이!
나이스!
야!
유난! Good shot! 이게 선출이다.
어디요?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이게 두 명이서 해도 골랐네.
이게 지금
내랑 전종이랑 뛰할 필요 없다. <laughs> 두 명이서 골라도 된다.
자체야 그래.
전종 어디 갔노? 갔나? 아, 앞뒤 뭐 세차 간다 했지.
현민은 파란당이 그래.
아니다.
아버지만 파란당이지.
어, 아버지, 어.
이 빨간당이야.
아니, 나 그런 거 없다. 나는 그, 어?
니 누구 찍는데? 김문수 찍나?
어째 문서 보살할까, 누구 할까, 뭐 고민이다.
김문수 아니?
이준석도 처음에 하려 했더만, 아, 아니고.
아, 이준석 개쓰레기다.
젓가락 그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이제.
미친놈이. 도라이 새끼. 근데 이준석이 뭘 알겠노? 지가 일을 해봤나 뭘 해봤노? 맞다 이가.
그렇지. 아니, 짬밥도 더 있어.
사회생활을 안 해본 놈이 뭐 뭘 안다고 찍어.
아, 씨발, 진짜 누구지? 아, 6번에 씨발 무슨 구주열인가 그 맛이야.
없다. 이거는
그거 통일 구주열인가 정신병사기 하면 나왔던데.
구준엽? 아이고, 뭐 이상한 놈. 남자, 그 사람 재밌던데.
<laughs> 또라이.
돈 많은가 보네, 그 사람.
어. 아니면 저 뭐야? 어? 와!
와, 나이스.
Good shot!
아,
야, 근데 야, 이게 이 정도면 손흥민 애들은 가마차이가 어느 정도란 말이고, 맞지?
진짜, 장난 아니지.
손흥민 예전에 그 맨시티를 할 때도 가마차이 존나 개간지였다, 이가.
첼시.
아, 그때 손흥민 이제 절정이었다, 폼. 스코어 오늘 기록 안 되겠는데. 아, 오늘 이거 자꾸 바꾸는데 내 월요일 괜찮은데.
와, 뛰노네.
뭐, 토요일 뭐야.
뭐하는데?
아주 월요일날 쉬고 대놓고 정민이랑 데이트를 못 하고.
어디 갈라?
어제 내 딱 지퍼 구웠는데 전화 오더라. 지퍼 근데 석쇠 사 구웠거든. 적쇠 사가지고. 적쇠 8,000 주고 샀거든.
뭐?
적쇠. 이거 있다 이가. 그 뒤집는 거 있다 이가.
아,
그거 사가지고 지퍼 구웠는데 가스불에 <laughs> 적쇠가 한 번 썼는데 다 타가지고 그렇게.
그거 관리 쉽지 않다 그거.
그래서 내가 살짝 살짝 물어봤어. 사장님 이거 식용 이거 씻고 쓰고 사장님 나중에 어떻게 관리하니까 씻으면 된대. 그래갖고 거품을 담가놔.
그 세수생미로 그 뿔 불려갖고 있다 이거 나중에 존나 해야 한다.
<laughs> 맞다. 안 되더라.
확실히 안 되나 하여간.
어제 정미 지퍼 먹었을 때도 그 탑마트
야, 이거 그렇게까지 안 보인다.
지퍼는 그냥 일단 돈 주고 사 먹는 게 최고야.
그래 맞다. 나 그래 생각했다. 찌퍼는 오징어는 사 먹어야 했나 휴게소 왔을 때.
<laughs> 생선 같은 것도 내가 냄새 많이 나니까 그냥 요즘 냉동돼 있는 거 해갖고 집에서 바로 해동해갖고 먹는 게 낫다.
맞다. 집에서 구워 먹어. 응.
하세요.
골키가 골키.
오케이.
저 방금 넘어지면서 저 사람 좀 말 좀 많대.
아, 저 던지는 거.
아니 왜 입을 대지?
그때 언제고 금방 말해야 돼.
그냥 내가 잘못
그 뭐고 사파야 그 이름 뭐고. 그 성 그때 니랑 그 한 번 했던 사람 뭐고.
아,
탑.
카프.
아 카프. 카프 그맨 처음에 그 쌤백 5번 있다 해가 성화.
그래.
이 옵사이드 아이가?
약간 있었다.
그 하고 나서 일부러 우리 PK 줘, 그 지금 PK 줬다 해가 일부러.
맞다. 2쿼터 심판 쓸 때.
어, 존나 웃기네.
근데 그 영주가 막았대.
그냥 존나 그런 게 제일 쓰잘데기 없다.
그래, 그러면 안 된다.
아이고.
확실히 저렇게 볼 keeping 되고 나올 수 있는 애들 있는 게 좋다.
그럼.
뺏기는 거보다 저렇게 돌려 돌려 다시 전환돼, 이게 전환된다 이거.
맞지.
아, 지영이 뭐.
1대1 1대1 1대1.
저집 저기 가니까.
아, 빠르다.
빠르다.
부럽다 부러워. 어.
빠따도 좋다.
그래, 이런 윙들 양쪽에 있으면 편하다.
나는 이런 윙이 좋다고 생각해.
맞다.
마.
정신이 하나 더 넣으려고 꼰대.
이런 윙은 믿고 맡기고 된다.
그래, 그냥 혼자 주고 공간 열어주면 지가 1대1 친다 이거.
믿고 맡기고 이게 뭐가 되는데 이 유명식도 좋다는데 어렵다.
이런 스타일 그냥 1대1 주고 절로 그냥 우리 안 가면 된다. 그러면 지가 1대1에서 뚫는다.
그래서 무리하게 또 안 뚫네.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가 좋은 거야.
그냥.
저런 유형의 스타일, 이런 유형의 스타일 이렇게 하면 좋지.
안 자빠지고. 좋지.
오, 됐다.
나이스. 아, 결국은 그거
아,
맞네, 저 변태 같다.
넣네.
아픈데도 골 넣네.
성아이 good shot!
탈구놈들. 잘해.
상황이 확실히 이 골 넣는 그게 있어.
왼손이라서.
양발도 킥은 잘 못하는데 슈팅할 때가 좋다. 상황이. 윤호야 오늘 포인트 많이 정리하고 가네 또 와가지고. 한 여섯, 한 여섯 개, 한 네다섯 개 한 것 같은데 막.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 목, 금. 아, 또 수목 쉬고 나면 또 금요일 쉬잖아.
우리는 안 싸우나?
정미랑. 어.
그냥 네가 참나.
아니, 내가 참는, 이거 내가 그냥 보고 내가 치는 경우도 있고, 내가 하는 거 정미가 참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대화 같은 거를 맨날 저녁에 이제 하니까 쉬고 재워놓고.
아니, 그걸 다 대화를 하지.
하고 이제 뭐, 이제 시시콜콜한 이야기 같은 것도 내가 맨날 물어보지. 오늘 뭐 어땠는지 시우나 물어보고. 좀 정민이 좀 약간 시우장 힘들어하고 컨디션 안 좋으면은 그냥 내가 이것저것 좀 치워놓고. 정민이 보고 컨디션 좋으면 나도 이제 좀 씻고 운동도 좀 하고 이러고. 몰라, 정민이도 내한테 뭐 많은데 말 안 한다, 자도. 자도 지 힘들고 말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좀 이따 속 이야기를 잘 안 하나.
하지, 하는데. 원래 정민이는 막 지가 진짜 미치게 힘들어도 그러니까 지가 하고 말지 막 내한테 막 오빠 나 맨날 티 내고 막 이렇게 안 한다.
니도 그런다 이가, 감자님.
응?
니도 잘 안 한다 이가.
아, 하지. 근데 최근에 내가 그때 한번 영도 내 그때 한번 갔었다 이거. 일요일에 살아갔었다 이거. 예전에 한번 그때 가서 내가 한번 이야기했거든. 정민한테.
뭐라고?
뭐 이러해서 이러하고 하고 하고 정민이 지도 내가 하대. 아, 오빠 그러면 이야기를 하지 왜 이야기를 안 하고 혼자 그러고 있노.
그래, 우리는 혼자 그런 거야.
그래서 알겠다 이야기하라 했다. 그래서 한번 이야기했다가 다 혼났다.
혼났다고?
<laughs> 오빠 지금 타이밍 아닌 것 같은데. 아, 내가 별거 아니다 한번 해봤거든. 아, 너무 좀 컨디션 안 좋다.
붙여, 붙여, 붙여서.
아, 좀 차고 좀 쉬다 올게 나. 오빠 오늘 아닌 것 같은데. 아, 알았다.
오, 트래핑. 오!
<laughs>
아,
와, 진짜.
유나 맛.
처음에 방금 흘리네.
마루 이 친구 수비가 많이 한다. 한 번만 계속 수비. 아, 아깝다. 오, 성화. 오. 이 친구가 그나마 제일 골 잘 넣는 게 그 원일이 원현일이 그런 거였다.
아니죠? 쟤 맞대. 아,
근데 그게 장기질 너무 많아가지고.
마른 애가.
아, 그러네. 저 친구도 괜찮던데, 저 덩치 큰 친구.
안 보고 싶어.
조금만 하면.
아, 존나 삐져 선수.
성훈이. 좀 아, 다음 세월이 약속하다.
상욱이 형 맞지?
응.
생각보다 엄청 터프하네.
맞아. 사 결대로 툭! 앞에 툭! 아하.
어이?
에헤이.
어이.
그래서 하던데.
너무 볼 버리는 거 아니냐? 방금. 아무리 동거도 한성이 <laughs> 누가 차는데? 차나임 차나. 누가 차는데?
그러니까 파이터 기질이 있는 놈이랑 말 많은 사람 붙여놓는.
19분이네, 뭐. 때리지 때문에 쓰나?
시간아.
아, 김수현 키퍼 기본 자산 안 되겠다. 저 뭔데?
하세요.
뭐가 저거나.
아하. 약간 호날두 그거 많이 봤다.
설마 무회전 할라 했나?
와, 얼마나 잘하냐.
김수현 몇점 살라거든? 아.
그러니까 선수들도 힘이 대단한 것 같아, 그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임팩트가 진짜 중요하다. 맞는 게.
근데 천년잔디는 근데 그게 된단다.
약간 공 떠 있잖아, 살짝. 근데 실제로 선수들 빠다 보면, 와, 진짜 무지막지함, 진짜.
동건이 그건 안 돼. 그게 안 되네.
뭐.
판단은 안 돼.
골이다.
야. 야, 씨.
아, 야, 확대라, 수다 확대라. 아,
아, 저 머리만 커갖고, 씨. 머리라도 막아야지, 머리라도.
와, 근데 기술적이었다.
잘 찼네. 라스트 1분 하자, 1대씩. 아, 근데 진짜 키퍼 개 못한다. <laughs> 내 초등학교 3학년 때 키퍼 하는 것 같다.
제시 옛날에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약간, 아! 초등학교 때 제시 보는 것 같다. 어? 설마.
하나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아.
1분. 근데 알아서 끊어야 돼. 아니, 니가 존나 못 막았다.
지는 안 뛰면서 말 진짜 해.
정시안이 커뮤니티 센터다.
와, 지는 안 뛰면서 졸라.
현민이 이거 뭐 하는데?
오늘 부모 참여 수업이니까 뭐 한다 하던데.
어디?
부모 참여 수업?
붕어 참여?
어.
니가 가나?
어?
니가 가나?
둘 다 가야지. 그 유치원이랑 어린이집 다 있으니까. 한 명은 유치원 가고 한 명은 어린이집 가야 돼. 같은 시간.
아, 내고. 아.
일단.
현민이 이거 언제 사는데? 아, 이거 언제 사는데?
어?